루카의 물고기 트랄랄라는 점점 성장해가면서 이제 세 발로 기어가지 않고 두 발로 걸어다니기 시작했다. 너무 귀여워. 야, 왜 이렇게 귀여워졌지? 역시 잘 키운 보람이 있구만. 근데 얼굴은 아직 안 왔어? 요? 응, 아직 안 왔던데. 형! 뭐야? 내가 대박적인 전단지를 발견했어. 그래서 뜯어갔어? 아니, 그냥 봤어. 근데 세상 최대 애완동물 배틀이래. 애완동물 배틀? 재밌겠는데? 빨리 가보자. 자, 잠시 후 세상 최대 애완동물 배틀이 시작됩니다. 부탁해, 트랄랄라. 트랄 트랄. 자, 첫 번째 라운드. 블루 패밀리의 트랄랄라와 섀도우엑스의 타티맨의 대결입니다. 잠깐만요. 애완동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 애완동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 키링 캐릭터랑 애완동물이랑 헷갈렸네. <clears throat> 자, 세상 최대 애완 키링 배틀! 블루 패밀리의 트랄랄라와 섀도우엑스의 타티맨의 대결입니다. 멋대로 말 바꾸지 마! 안녕하세요. 자, 각오한 말씀. 다시. 자, 각오한 말씀 전해드립니다. 에이, 저 상어가 뭐라고. 저는 그냥 아예 사람 형태예요, 사람 형태. 저런 상어 정도는 한 번에 해치울 수 있죠. 자, 왼쪽엔 트랄랄라, 트랄, 트랄. 그리고 홍코너 타티맨. 뭐야 이게? 아무튼 자, 배틀 시작! 가라 타티맨! 트랄랄라. 타티맨! 아.
뭐야? 치워. 자, 1라운드는 트랄랄라가 승리를 하셨고요. 자, 다음 홈코너는 덱스터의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우루입니다. 저기요, 타가 11번 들어가는 거였군요. 이야, 완전 부활못이네요. 설마 저게 애완 키링? 네. 자, 일단 배틀 시작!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사후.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자, 이렇게 경기가 끝나. 아직 아니야. 뭐야? 타타타 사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네, 다시 경기 시작. 아, 이렇게 배틀이 끝나버려. 잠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직 타타타사우루가 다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아, 우주까지 날려버리는 트랄랄라 선수. 와, 완전 좋은데요? 다음은 와일드 가디의 레드 드래곤입니다. 흑, 저 정도 상황에는 이 빨간 드래곤이 더 강할 거라고요. 자, 그러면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이 레드씨 완전히 플레임 로바처럼 생겼네요. 아, 당신도 블루캅트리니처럼 생겼군요. 에? 그게 저희 아빠인데요? 허? 그랬군. 어쨌든 배터리다 파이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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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잠깐, 나오는 모션이 없는데? 나올 거야. 쉬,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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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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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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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이렇게 트랄라라의 패배인가요? 아, 지금 끝났습니다. 어? 이런. 으아, 아. 이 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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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당장 엎드려 뻗치세요. 네. 이야. 나이스. 아, 그렇게 트랄라의 승리인가요? 뭐야? 당신은 동물학대죄로 체포합니다. 네? 이게 다세요. 어? 내 트랄라 내놔! 던져! 미야오! 괜찮으세요? 네. 뭐야? 우유. 역시 트랄라는 귀엽다니까.